이해가 안 가. 그냥 영상 찍어서 그냥 걔네한테 주면 될 것을 굳이 굳이 어려운 길로.
부동산 가면 안 돼. 그니까 영상 다 찍어줘.
와,
자, 삼백삼십오 번 문항 볼게.
아니 진짜.
자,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대. 근데 한 변의 길이가 육인 정사각형이 있는데, 어, 색칠한 네 개의 합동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을 잘라냈더니 남은 부분의 넓이가 처음 정사각형 넓이의 구분의 오가 됐대. 그럼 지금 모양을 보니까 아이씨, 그리기가 힘드네. 뭐 대충 대충.
이거 그거 아니에요? 막 고속도로에서 차도 저기 가지 말라고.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 다 직각이겠지, 이렇게. 맞아?
네.
그리고 여기는 뭐라고 써있어? X. 그럼 여기도 X가 될 거 아니야.
네.
맞니?
네.
네.
그럼 전체 넓이에서 전체 넓이에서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남은 부분이 될 거 아니야.
음.
네.
그러니까 남은 부분의 넓이는 뭐야? 육십육에 삼십육에서 맞아?
네.
이 넓이들을 다 빼야 될 거라고. 이 넓이들을. 맞니? 근데 얘가 지금 길이가 몇이 되는 거야? 육 마이너스 이 엑스 되는 거잖아.
네.
여기도 육 마이너스 이 엑스 되는 거잖아. 여기도 육 마이너스 이 엑스. 얘도 육 마이너스 이 엑스. 맞아?
네.
근데 이 길이들이 다 어때? 다 같은 거잖아. 맞아요?
네.
그럼 얘를 다 붙여봐. 그럼 뭐가 되겠어? 정사각형 나오겠지.
네.
육 마이너스 이 엑스, 육 마이너스 이 엑스. 됐어요?
네.
따라서 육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전체 제곱을 뺀 거. 얘가 남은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야. 근데 처음 넓이는 몇이야? 삼십육이 될 거라고. 맞아요? 이게 남은 부분의 넓이고 처음 넓이의 구분의 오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다가 구분의 오를 곱하면 남은 부분의 넓이하고 같아지겠다. 맞아요?
네.
자, 얘 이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 구, 사, 삼십사, 오, 이십. 얘는 이십이고. 그러면 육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전체 제곱은 십육이 되겠지? 됐어? 따라서 육 마이너스 이 엑스는 사거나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얘를 전개하면, 얘를 이항하면 이 엑스는 이가 되니까 x는 일. 얘를 계산하면 이 엑스는 어, 십이 돼서 x는 오. 근데 x가 오일 수가 없겠지? 여기가 x가 오라고 해버리면 이 두 개 길이만 해도 십인데 정사각형 길이는 육을 벗어나 버리잖아. 알겠어요?
음.
그냥 x의 값은 일이 정답이 돼야 돼요.
삼백삼십칠 번
삼백삼십칠 번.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케이 마이너스 일은 영. 얘는 허근을 갖는데, 자, 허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짝수지? 사분의 d가 뭐야 돼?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네.
음, 그러면 판별식 써보자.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a c, 얘가 영보다 작아야 돼요. 따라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사보다 커야 되니까 이로 약분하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은 이보다 클 거고 k는 삼보다 크다 가 나오겠네. 다음 x제곱 마이너스에 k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k 플러스 구는 영. 얘는 중근을 갖는데 판별식이 뭐여야 돼?
응.
영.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정확히 영이 돼야 되는 거고, 정리해보면 k제곱 플러스 여기 이 케이 나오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사 케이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 되겠지? 여기 일 나오고 마이너스 삼십오 되겠네. 따라서 k 마이너스 칠, k 플러스 오로 인수분해가 되고 k는 칠 또는 마이너스 오인데 k는 삼보다 크다라고 했네. 정답은 칠, 사 번이 정답이다. 다음 삼백사십 번. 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b는 영. 얘가 실수 k와는 상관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다. a 곱하기 b. 항상 중근을 갖는다고 그랬어. 맞아?
네.
판별식이 뭐여야 돼?
영.
영. 그러니까 a 플러스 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b는 영이 돼야 된다고. 그럼 얘를 정리하면 자, a제곱 플러스 사 에이케이 플러스 사 케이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에 플러스 십육 케이 플러스 사 비는 영이야. 사 케이제곱 날라간단 말이야. 그런데 이 식이 k와는 상관없이 항상 영이 돼야 된다는 거야. 맞아?
네.
그럼 k에 대해서 정리. k 하나 있어. 여기도 k가 있어. k로 묶어봐.
사 에이 플러스 십육 케이, K 없는 애들 a제곱 플러스 사 비. 따라서 a는 결정됐지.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 대입하니까 십육, 넘어가니까 b도 마이너스 사. 근데 a와 b를 곱하라고 그랬네? 정답은 십육. 삼백사십일 번도 봅시다. 자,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비씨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일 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비씨는 영의 근을 판별하라고 해서, 그러니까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지 중근을 갖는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지 판별식을 이용해야 되겠지. 짝수니까 사분의 이. 이거 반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비씨가 될 거야. 됐어요?
네.
자, 그런데 a제곱 마이너스 비씨, 어? 여기 비씨라는 게 정리가 돼 있잖아. 비씨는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여기에 이 에이 마이너스 일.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될 거고 얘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지?
네.
그럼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 항상 음수가 될 수 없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실근인 거야. 허근을 갖지 않는다라는 거지. 됐어요?
네.
중근일 수도 있고 서로 다른 두 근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라고. 그러니까 정답은 일 번인 거야. 삼백사십오 번. 자, 영이 아닌 두 실수 A와 B가 영이 아니래. 그런데 얘들아 봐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항상 루트 A분의 루트 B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됐다라는 건 바로 여기서 결론 나와야 돼. A가 음수고 B는 양수다. 이게 나와야 된다고. 이게 나온 상황에서 자, 기역. 이 차 방정식 중에서 서로 다른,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것만 찾아보라고 그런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는 영인데 요놈의 판별식을 쓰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즉 a제곱 플러스 사 비가 된 거지.
네.
어, a제곱 하면 얘는 양수잖아.
네.
음수인 거 제곱해도 양수잖아.
네.
거기다가 b 양수잖아. 양수 더하기 양수했잖아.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겠지? 이게, 이게
쌤, 저희 모였어요? 아니요.
헷갈리다고 하면 a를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일, b를 일 이렇게 둬.
네. 네. 네.
그럼 요거 제곱하면 일이고 여기 사 하면 오니까 영보다 크잖아.
네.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야.
니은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는 영. 판별식 어떻게 돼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자, b제곱하면 일. 거기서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하니까 얘도 무조건 양수지. 됐어요?
네.
니은도 무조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
혹시 암산 실력 되게 빠르시네요, 선생님.
아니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뒀고 b는 일이라고 뒀잖아.
네, 맞긴 한데.
그냥 대입하라고.
아, 네.
자, 디귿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일은 영. 자, 판별식 사분의 b 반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됐니?
네.
이게 무조건 양수네. 됐어요?
네.
네.
디귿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이에요. 근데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없잖아.
음,
사 번이 정답이지.
사 번 정답.
자, 삼백사십육 번 이 차 방정식 에이 마이너스 씨엑스 제곱에 이비엑스 플러스 A 플러스 C는 영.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질 때 A, B, C를 세변으로 하는 삼각형과 어떤 삼각형이잖아. 두 판별식이 뭐여야 돼?
이거,
영보다 작아야 돼. 근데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이, 여기 앞줄에 뭐라고 써있어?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 있지?
네.
그 말은 x제곱의 계수인 얘가 영이 아니란 얘기야.
음.
즉 A와 C는 같지 않다라는 거라고. 이건 꼭 체크해 주시고. 자, 사분의 D로 갑시다. 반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 마이너스 C와 A 플러스 C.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합차 공식에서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될 거고, 자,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제곱이 영보다 작다. 즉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A제곱보다도 작다라는 거야. 맞아요?
네.
그럼 이거 뭐야? 이게 등호가 되면은 A가 B편 직각삼각형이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얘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얘는 무슨 삼각형이야?
어, 네.
둔각삼각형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된다.
둔각삼각형. 음,
근데 b제곱 플러스 c제곱보다 a제곱이 작았으면 얘가 뭐죠?
음.
자, x제곱 마이너스 두 배 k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오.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완전 제곱식 자체가 뭐라고 얘들아? 중근이라고 얘기했었지?
네.
그러니까 이것도 동일하게 판별식이 영이면 되는 거야. 짝수니까 반의 제곱 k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오. 아, 정확히 영이 나오면 된다. 정리하니까 k제곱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육 케이에 플러스 팔 케이 이 케이 되겠지? 왜 플러스 구에 오를 빼니까 플러스 사는 영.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는 거고. <coughs> 삼백오십삼 번. 자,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 플러스 k. 얘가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할 때 k 값을 구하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복잡하게 나왔으니까 정리하라고 그랬었지. x에 대해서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로 묶으니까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된다고. 맞아? 내가 이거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다. 얘가 어떤 특정 인수분해가 되면 조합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럼 이거 소율아 뭐 하라고 그랬지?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야 된다.
음.
이놈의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얘기했었잖아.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라고. 시험장에서 실제 이런 문제가 나오면 바로 가는 거라고. 이거의 판별식은 뭐야? 판별식 첫 번째 판별식 요거 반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a c 플러스 이와이 제곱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k. 얘를 정리하면 y제곱에 사와이 제곱이니까 오와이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십와이 플러스 사. 어? 맞지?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케이. 자, 두 번째 판별식 디 투. 이거 반의 제곱 오, 이십오 마이너스 a c 얘가 영이어야 된다. 그러면 이십오에서 이십 빼니까 오가 남고 플러스 십 케이가 되겠지? 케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어, 너무 빠르다.
선생님, 그러니까 이거 너무 빨라요. 삼백오십삼 번 저 약간 이해 못했는데.
저도요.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라고.
왜요?
네.
아, 아 매번 문제 풀 때마다 매번 설명해야 돼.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내가.
죄송해요.
아니 얘가 나 이거 지금 뭐 한 거야 얘를? 인수분해한 거잖아. 그럼 여기에 세모에 들어가고 네모에 들어가는 게 뭐야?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들어갈 거라고.
네.
그럼 이거 근의 공식을 쓰면 뭐야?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요거 하나 여기 들어가고 요거 하나 여기 들어갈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에 지금 뭐가 있냐고.
네.
루트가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x, y가 일 차식이래요.
예, 자식.
그럼 무슨 x 무슨 y로 나와야 된다는 거라고. 근데 여기는 이미 얘네들은 다 일 차식으로 표현됐잖아.
네.
x에 대해서는 일 차식으로 표현됐잖아.
네.
그럼 y도 지금 일 차식으로 표현됐는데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느냐 말이야. 루트가 사라져야 된다고.
없어요.
사라질 조건은 이 루트 안에 있는 이 녀석이 뭐 해야 돼? 완전 제곱식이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가 누구냐고 얘. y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했다라는 게 바로 첫 번째 판별식 아니냐. 여기 들어간 녀석이 이거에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한 거잖아. 첫 번째 판별식이라고 얘가. 근데 이게 뭐라고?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대. 이 녀석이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된다고. 얘 정리한 게 얘, 얘가 완전 제곱식이라고요. 그럼 이거의 판별식도 영이 돼야지. 그러니까 너희들 문제를 한번 잘 꼼꼼히 배운 걸 잘 정리한 거 봐봐.
아, 아.
백팔십오 번부터 백팔십팔 번 문제 봐봐. <coughs> 뭐라고 써있는지, 이 문제하고 뭐가 다른지 봐봐. 백팔십오 번 문제 똑같은 문제야, 얘들아. 맞아?
네.
그런데 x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니 여기 봐봐. x의 계수가 뭔지 모르고 얘는 인수분해가 되잖아.
네.
그럼 여기 인수분해된 거 조합해서 여기 계수를 만들어주면 된다고 그랬단 말이야.
네.
그러면서 선생님이 설명했던 게, 그렇다면 여기는 정확히 아는데 얘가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설명했다고. 그럴 땐 이놈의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면 그냥 풀린다 라고 얘기했지. 그때 이 설명을 했다고요.
네.
자, 오늘까지 해서 이, 이런 거 벌써 몇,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공부 더럽게 안 한다는 거야. 요런 문제 또 나왔는데 또 모르겠다 하면은 그거는 진짜 그때는 나 화내도 되는 거지.
네. 네.
삼백오십육 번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는 영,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얘기했을 때, 자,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하래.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네.
얘들아, 얘를 제곱을 하게 되면 요런 모양이 나올 거란 말이야. 맞지?
네.
근데 자, 봐봐. 요걸 제곱하면 알파가 될 거고 베타가 될 거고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 루트 알파 베타라고 바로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 거야?
아니요.
왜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이제 뭘 배웠기 때문에? 복소수를 배웠기 때문에 요게 알파가, 요게 베타가 양수인지 음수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 만약에 얘네 둘 다 음수가 나온다면 이거 뭐라고 써야 돼? 얘네 둘이 곱하면 뭐가 돼야 돼?
양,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되는 거라고. 맞아? 그러니까 이거 조심해야 된다는 게 뭐냐? 과연 이 알파와 베타가 뭔지를 확인해야 된다는 거야.
음,
양수인지 음수인지. 자, 이거 일단 판별식 써봐. 사분의 D. 반의 제곱하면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에이씨. 영보다 크지?
네,
그 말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야. 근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나오니? 두 근의 합.
육,
육. 두 근의 곱은 뭐가 나오니?
사, 양수다, 아이, 내 알파벳.
이 말은 뭐야? 알파, 베타 다 양수인 거야. 맞아?
네.
따라서 이게 만족하는 거라고.
음,
그럼 여기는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을 대입하면 되고 여기에 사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십 나오게 되는 거지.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 만약에 문제를 이런 식으로 바꿔볼게.
쌤, 근데 왜 십이에요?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루트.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는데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구하래. 자, 그러면 판별식을 써봐.
네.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맞네? 이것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네.
네.
그런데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두 근의 곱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아, 문제를 잘못 썼다. 이거 플러스로.
루트 씨. 음,
자, 판별식부터 해보자. 사분의 d 하면 뭐가 돼? 구 마이너스 사, 오. 양수가 되겠지?
네.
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육, 두 근의 곱은 사. 맞아요?
네.
그럼 알파와 베타가 뭐란 얘기야?
음수.
둘 다 음수란 얘기인 거야. 둘이 곱했을 때 양수가 나왔다는 거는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란 얘기야. 근데 둘이 더했는데 음수가 나왔다는 거니까 양수와 양수를 더했는데 음수 나올 일은 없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알파, 베타가 모두 다 영보다 작다라는 거라고.
음.
그러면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 얘를 구하라고 그랬거든. 자, 이거 답 십이라고 하면 안 돼요, 얘들아. 요거의 제곱이 십이 나온 거라고.
네.
따라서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는 뭐가 돼야 돼? 풀마 루트 십이 나와야 되는 거란 말이야.
네.
알겠어요?
네.
그런데 알파와 베타가 다 뭐였어?
양수.
양수와 양수로 되는데 음수가 나올 일이 없잖아.
네.
그러니까 루트 십이 정답이 되는 거다.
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이거 제곱을 해야 되는데, 자 봐봐. 다음번에 얘기했을 때는 바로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그 원리를 얘기하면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 곱하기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 맞아?
네.
이거 하라는 건데 이렇게 곱하면 뭐야?
알파.
음수 음수 곱한 거야.
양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루트 알파 제곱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알파 베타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알파 베타가 되는 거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루트 베타 제곱이 된다 이거야. 됐어요? 음수와 음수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항상 나온단 말이지.
아, 아.
그런데 이거 마이너스에 뭐라고 써야 돼?
네.
절대값 알파란 말이야.
네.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알파 베타 맞아?
네.
마이너스 절대값 베타야. 근데 알파가 뭐야? 베타가 뭐야? 음수란 말이야. 음수 바깥으로 나올 때 마이너스 곱해주면 뭐가 돼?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 루트 알파 베타가 된다는 거야.
네. 네.
얘네 둘 다 음수라는 조건이 나와버리면 시험장에서는 이거 바로 쓸 수 있어야 된다고.
아니, 근데 그건 쓸 수 있는데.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고 알파 곱하기 베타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잖아.
네.
아, 국수수 진짜, 어, 어. 국수수 만든 사람 누구예요, 쌤?
몰라. 쓸데없는 질문 하지 마. 진짜 짜증나니까.
네, 네.
자, 삼백육십 번 문제까지 보고 오늘 진도는 여기서 마무리할게.
우와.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는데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 곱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라고 얘기했어. 알파와 베타를 구하라는 얘기거니 이거?
아니요.
아니라고 그랬지. 근의 성질에 의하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사가 영인 거야. 맞아?
네.
물론 베타를 대입해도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사도 영인 거야. 맞니?
네.
근데 여기 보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통해서 이 모양을 만들려면 여기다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을 해주면 되잖아.
네.
그럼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을 더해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네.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 곱하기. 그럼 얘는 뭐가 된 거야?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삼이 되겠네. 됐습니까? 얘를 정리하면 알파 베타에 마이너스 세 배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구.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일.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칠 플러스 구가 되니까 이가 나오게 되는 거죠. 정답은 오 번.